Information. 뭐는?
음,
정보는 worthless. 뭐가 없어?
가치가
가치가 없는. 정보는 가치가 없는. 정보는 가치가 없습니다. 만약 절대로 실제로 이 정보를 뭐 하지 않으면 얘들아?
사용하지
정보는 사용하지 않으면 가치가 없대. 오케이? 도입 부분이네. 정보는 사용하지 않으면 가치가 없습니다. 그러면 맨 끝에 뭐가 나올 것 같아? 정보를 잘 사용합시다 하고 끝날 것 같아. 그치? 난 첫 줄 읽고 문제 다 나왔을 것 같아. 이거. 이거 못 찾는 거야? 주제가 뭐야 이거? 아, 문제.
정보를 활용해야 된다.
고마 끝이야. 한 줄 외웠으면은 딱 감 있는 애들은 딱 오케이 너가 넘어가겠지. 농담이야. 수능에선 진짜 못해. 왠지 알아? 인생이 달려있는데 아 그럴 것 같아. 찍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못하지. 나도 끝까지 다 읽고. 근데 그 문제를 좀 많이 풀어야 돼. 시간이 모자라다면. 오케이? 나는 고등학교 다녔는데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남아돌았어. 하면서 <laughs> 수학에서. <laughs> 수학 너무 웃긴 거야. 나도 약간 수포자거든? 수학 시간에 니네 이런 경험 있어? 모의고사를 보는데 나는 이제 풀 수 있는 거 풀고 다 찍고 이제 자고 있었단 말이야? 한참 잤는데도 시험이 안 끝났어. <laughs> 그래서 근데 웃는 거 봐, 이거. <laughs> 니네들 그런 거 아니야? 수포자들 막 한참 다 풀었는데 어? 아직 시간이 남았어? 막 이렇게. 국어는 모자라고 영어도 모자라는데 수학은 좀 남, 줄여야 되지 않냐 시간을, 그지? 아니? <laughs> 오케이. 누가 그러대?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아니야? 맞지? 여기까지 한 시간 남겨야 되는데 한 오십 분 정도? 오십 분 정도 고민해서 이거 풀어야 된다는데 왜 그렇게 차라리 잠이나 좀 더 자지. 죄송합니다, 수학 선생님. <laughs> 자, 아, far too often, 너무 자주. 너, 그러니까 far too 너무 자주, 너무 자주. 회사들이, 회사, company 회사 당연히 알죠. 회사가 모으다. 소중한 가치 있는, 소중한 가치 있는, 소중한 가치 있는 고객 정보를 모아. 다 알죠? 그런데 그 고객 정보는 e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되다. 혹은 결국 뭐뭐로 끝나다. 결국 뭐뭐로 끝나다. 자, 동사 앞에 자리는 누구 자리?
주
주어 자리. 주격 관계 대명사는 뭐 조심해야 돼?
일
수일치를 조심해야 돼. 그래서 얘가 누굴 받는지 알아야 돼. 그치? 얘가 단수니까 S 붙여야 돼. 이해하죠? 그럼 뭘로 끝나냐면 피피로 꾸며주고 있네요. 피피 이렇게. Very가 뭐야? Very.
Bury는 묻다, 묻다. 땅에다 묻다. 그지? 그러면 정보가 지가 묻는 거야, 묻혀지는 거야?
잊혀진
묻혀지는 거니까 피피 나와야 돼, 그지? 그리고 절대 used 뭐 되어지지 않는 거야.
사용
사용되어지지 않고 끝나는 거야. 이해하죠? 사용되어지지 않고 끝나는 고객 정보를 모은대. 이해하죠? 고객 정보를 모으기만 하고 쓴다, 안 쓴다? 안 쓰게 되는 거야. 이해가시나요, 여러분? They 그들은 그 회사들은 회사들은 반드시 ensure는 뭐 하다, 얘들아? Ensure는 보장하다야. Ensure 뭐 하다, 얘들아?
보장.
보장해야 돼. 뭐를? that절 이하를 보장해줘야 돼. 그들의 자료가 자료가 accessible 접근 가능한 접근 가능한 그들의 자료가 접근 가능하다는 것을 보장해야 돼. 이해하죠? 뭐 하기 위해서? 사용을 위해서. 그지? 사용을 위해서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appropriate는 적절한. 오케이? 그럼 여기 must 나왔잖아. must. must 나왔으면 거의 주제잖아. 회사들은 보장해야 되는 거야. 데이터가 사용을 위해서 접근 가능해야 돼. 적절한 시간에. 그지? 그러면 정보는 어떻게 된다? 적절한 시간에 접근 가능하게 만들어줘야지. 됐나요? 한 호텔에서 하나의 appropriate 뭐라고 했어, 얘들아?
맞아.
적절한, 적절한, 적절한 시간 데이터 사용을 위해서 사용. 단수니까 is. 체크인 할 때야. 프론트 데스크에. 우리 놀러 가면 그 앞에서 호실이랑 키 받는 걸 우리 체크인이라고 하잖아. 그치? 체크인, 체크인. 프론트 데스크에서, 프론트 데스크는 어딘지 알지, 그치? 접수대, 접수대. 접수대. 접수대에서 체크인하는 시간이야. 나는 자주 체크인을 해. 호텔에서. 그 호텔은 주어 동사가 품사가 뭐가 될 수 있어, 얘들아? 주어 동사가 품사가 형용사가 될 수 있어. 그지? 어쩔 때 형용사가 될 수 있어? 뭐가 없을 때?
목적어.
목적어가 없을 때. 그럼 여기 목적어 여기가 없네. 이해하죠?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니까. 이해하죠, 여러분? 대신할 위치. 됐죠, 여러분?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며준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나는 자주 체크인합니다. 호텔에서. 내가 방문했던 호텔에서 빈번하게. 빈번하게. 근데 우리 어렸을 때, 아, she studied hard. She studied hard.
열심히 공부했지만 only to fail. 이거 기억나? 할머니? 할머니 의사 됐는데 나중에 실패한 할머니 기억나? 맞지, 그지? 할머니는 열심히 공부했지만 뭐 했을 뿐이다? 실패했을 뿐이다. only to는 뭐뭐 했을 뿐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뭐뭐 했을 뿐이다. 뭐뭐 했을 뿐이다. 결과거든. 뭐뭐 했을 뿐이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 for the people 이렇게 이렇게 front desk to부정사의 무슨 상의 주어야, 얘들아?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야, 그지? to부정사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야. 그러면 얘가 주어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어 동사처럼 해석하는 거야. 얘가 주지 못했대. 어떤 indication 표시도, 어떤 표시, indication 표시. 그 표시는 어떤 표시냐면 그들이 알아차렸다고. 나를 as는 뭐뭐로서, 고객으로서. 얘들아, 여기서 질문. 이 that을 잘 봐. 이 that은 이 that은 동격 that일까요? 관계대명사 that일까요? 얘는 동격 that이에요. 왜? 동격 that은 주어, 동사, 목적어 뭐니까? 완전이니까. 관계대명사 항상 불완전이고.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동격 that이니까 얘는 동격 that이니까 which로 바꾸면 돼요? 안 돼요? which는 안 돼요. 이해하시죠? 네, 여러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해석해볼게요. 나는 자주 체크인을 합니다. 호텔에서. 그 호텔은 내가 빈번하게 방문했던 호텔. 그리고 뭐 했을 뿐이냐면 프론트 데스크에 있는 프론트 데스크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표시도 주지 않아. 그죠? 뭐 했을 뿐이냐면 표시도 하지 않아. 그들이 recognize 뭐 하다, 얘들아? 알아차리다. 그들이 날 알아차린다는 표시를 하지 않아. As a customer, 고객으로서. 이해하지? 됐니? 근데 이거는 얘가 뭔가를 호텔 비즈니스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호텔 딱 갔는데 아는 척하면 좀 약간 소름이지 않냐? 또 오셨군요. 딱 그러면은 이건 안 되지, 이거는. 옛날에 엄청 귀여운 캐치프레이즈, 내가 그 옛날에 내가 그 뭐야? 신촌에서 대학을 다닐 때 내 여자친구는 이학, 이학, 이대를 다녔거든. 그 거기 보면은 그 돈가스 집인가 카레집 옆에 여기 그 금은보석 파는 데가 금은보석? 뭐야? 그 뭐라고 하지? 금은방이 있어. 금은방? 보석 가게가 있어. 그럼 거기 항상 이렇게 붙어있다. 이 현수막에. 새 남자친구랑 오셔도 아는 척 안 해요. 이렇게 있다. <laughs> 솔직히 막 커플 같은 거 다시 맞추러 오잖아. 그러면 오셔도 아는 척 안 해요. 딱 최고지 않냐? 딱. 응. 넘어가자. 니들은 언제부터 나를 싫어하게 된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어디지? 어, 어디 갔어? 아, 그거를 못 믿는 거구나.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여자친구가 있었다는 걸 못 믿는 거야? <laughs> 그런 거야? 아, 알았어. 오케이. 그럴 수도 있지. 하여간 그러면 누가 오- 오면은 아는 척하면 좋잖아. 어? 고객님 또 오셨네요 하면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좋잖아. 그치? 알아주는 걸 좋아하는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정보를 적절한 시간에 사용해라. 이게 주제야. 적, 정보를 적절한 시간에 사용해라. 얘들아, 여기서 보면은 조동사 have 피피는 조동사 have 피피는 뭐에 대한 추측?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그지? 과거에 대한 추측. 그럼 must가 추측일 때 뜻이 뭐야? 기시가 must가 추측일 때 뜻이 뭐야? 그럼 틀림없다. 그치? 잘했네. 틀림없다. 야, 그지? must have 피피는? must have 피피는 뭐뭐이었음에 틀림이 없는 거지. 뭐뭐이었음에 틀림없다. 뭐뭐이었음에 틀림없다. 저장하다. 기록을 저장했음에 틀림이 없다. 나의 방문. 하지만 그들은 만들지 않는데 동사 목적어고 make는 오형식 동사 목적보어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ly 이렇게 붙이면 안 되는 거야. ly. 그지? 부사 나오면 안 된다고. 얘는 접근 가능한, 접근 가능한. 여기는 프론트 데스크의 직원. 해석해볼게요.
그 호텔은 저장했었음에 틀림이 없어. 저장하다. 저장했었음에 틀림이 없어. 기록을, 나의 방문의 기록이 당연히 저장되어 있으면 틀림이 없지. 하지만 그들은, 그 호텔의 직원들은 don't make that information, 그 정보를 접근 가능하게 만들지 않았어. 프론트 데스크 직원에게, 이해하죠? 접수대 직원에게. 그러면 그 사람들은 놓치고 있는 거야. 최고의 기회를, 최고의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거야. 어떤 기회냐면 그 기회는 to부정사는 명형구인데 여기서 형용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야. 이해하죠? 명형구. 활용할 기회, 활용하다. 활용하다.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clears throat> 더 나은 경험을. 여기서 피피로 꾸며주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죠? 피피. 왜냐면 여기는 형용사 자리밖에 없어. 그지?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그거는 집중된, 집중된 고객 충성도의 고객 충성도. 이게 대전여고 기출문제야, 진짜. Loyalty가 밑줄 치고 이렇게 나왔어. Loyalty요. 이게 왜냐면 니네 단어장에 나오는 거거든. 대전여고. 그래서 loyalty는 그거 그거잖아. 그 왕의 왕족임 이런 거잖아. 왕 왕족임 아니면 그런 거야. 오케이? 왕족임 그런 거야. 왕의 왕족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외워야 돼. Royal은 royal. 머리가 대가리가 크잖아 지금. 그럼 왕관 딱 씌워줘 이렇게. 왕의 왕족의. Royal 있잖아. Roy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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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royal은 흉상스러운. 외울 때 대문자로 해가지고. 어떻게 구분해? 봐봐. 왕은 머리에다 왕관 쓰고 있고 신하는 뭐하고 있어? 지금 무릎 꿇고 있잖아. 이 충성도. 엄청나지? 근데 이렇게 알려줬는데 이거 틀리고 왔어. 진짜 진짜. 니네 틀린지 안 틀린지 모르겠어. 요번에 요거 나, 나 이거 시험에 나올 것 같아 이거. 다음 중 틀린 어휘는 해가지고 로열티가 아니라 로열티로 낼 거야. 그때도 냈거든. 그래서 내가 막 싸가지 없다고 했어. 싸가지 없다고. 아, 많이 많이들 피곤해 하시는데? 충분히. 오케이. 이거 하고 좀 쉬었다 하자 얘들아. 알았지? 자, 그 시기가 십 분 느려. <laughs> 십 분인가 십오 분인가 했지. Whether they have ten customer, ten thousand, even ten million. 여기는 부사절이네, 부사절. 부사절, 부사절. 그래서 얘는 부사절의 whether는 뭐뭐이던 간에.
뭐이든 간에. 얘도 if로 바꾸면 안 돼. 만약이 아니잖아. 뭐뭐 이던 간이지. 알았지? if로 바꾸면 안 돼. 부사절 if는 만약이란 뜻이야. 자, they have, 그 회사들이 열 명의 고객을 가지고 있던 ten thousand 만 명의 고객을 가지고 있던 아니면 ten million 백만 천만 명의 고객을 가지고 있던 간에 그 목표는 same, 똑같은 거야. 오케이? 목표는 뭐로 똑같냐? 만들어라. 기쁜 고객 경험을 만들어라. 경험. 뭐 할 수 있는? 격려할 수 있는 로열티, 충성도를. 됐나 여러분? 오케이. 아, 이거 안 나올 수도 있겠다. 로열티가 두 번 나왔네. 이건 딴 걸로 바꿔도 되려나? 하여튼 잘 알아둬 얘들아. 치사하게 되면 이렇게 낼 수 있잖아. 알짜랑 일자인데.